아, 등 한 좀 더 있어야 저 운동 열심히 하는 거 보셨죠? 야, 이제 맨날 가슴 이동하니까 등하는데 그냥 찾아와 버리네.
수다 떨고 계시잖아.
야, 아니야. <laughs> 자, 여러분, 고품격 운동 채널 기흔이형입니다.
뭐요? 뭐라고요?
고품격 운동 채널.
어.
예, 기흔이형이고요. 이제 오늘 뭐 하죠?
<laughs> 등 좀 하시면서요.
예, 고품격 운동 채널.
예, 예, 예.
예. 아, 어제 다른 운동을 더 열심히 했더니 지금 몸에 에너지가 없어. 와, 지금 아침인데 제가 아침에 밥도 먹고 왔는데 힘이 안 나네요. 아, 그리고 저 다음 주에, 다음 주가 아니구나. 이번 주 일요일에 항저우 갑니다. 다음 주 촬영은 좀 뒤로 밀어주세요. 목금토 가능할 것 같아요.
뭐 잡지도 않았어요, 다음 주.
아, 그래요?
예.
사실 저희가 굉장히 프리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일하러 가죠.
뭐 하러 가세요?
식품 원료 수입하던 거 있잖아요.
무슨 식품이에요? 가루로 된 뭐 이런.
그쵸, 가루로 된 건 맞아요.
어?
어? 어? 합법적인 겁니다. <laughs> 새끼고 사람을. 그리고 저는 비행기 탈 때 저만의 기준이 있어요.
<laughs> 비행기 기준도 있어요?
네, 네 시간 넘는다 그럼 비즈니스. 내가 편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옆 사람에 대한 미안함과.
<laughs> 아, 세 시간까지는 그렇게 미안하진 않고.
어, 세 시간까지, 세 시간까지 내가 이렇게 하고 있을 수 있어. 근데 거기 넘어가면 이게 점점 풀려.
어.
다리도 자꾸 벌어지고. 세, 세 시간까지는 저만의 기준으로 이제 이코노미. 일하러 갈 때는 웬만해서 이제 이코노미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냥 벌러 갔는데 쓰는 게 더 많으면 어떡해요. 가면은 이제 아침, 점심, 저녁 이제 길거리 한 삼천 원 안으로 끝냅니다. 이게 바로 그 살고자 하는 의지, 어? 하고자 하는 의지. 그런 게 다 담긴 거예요. 그 뭔지 아시죠? 전날 운동 열심히 하면 펌핑 안 되고 힘없고 근육에 약간 에너지 안 들어가는 느낌이 지금 바로 그 지금이에요.
음.
밥 먹었어?
아, 또 술 마시러 간다고 하겠구만, 이러다가.
저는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고품격 머시기 뭐. 어.
어쩔 수 없이 먹는 거 어쩔 수 없이. 아, 고품격 운동방송이기 때문에 여러분 lat pulldown 거 아시죠? 날개축지 원근 딱 걸리는 느낌 나고 딱 걸었다. 어? 그러면 이 견갑의 회전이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쉬울 것 같은데 닥쳐.
근데 그렇게 안 하시잖아요.
아, 근데 여러분 그냥 운동 못해도 되고 몸 좀 안 좋아도 됩니다. 그냥 운동하는 거 그냥 재밌게 하시고, 사실 우리의 그랑프리는 탈의실에서 이루어져요. 화장실 오줌 쌀 때랑. 아니, 뭔지 알잖아요. 우리의 그랑프리는 어디서 이루어진다? 화장실과 탈의실. 새벽에 딱 일어나서 오줌 싸면서 웃지 마. 다 그러잖아요. 니네 다 그러잖아. 우리는 그 만족감 때문에 운동을 한다. 그래서 이 헬스라는 게 나 자신과의 싸움이라는 게 거기서 나온 거예요. 어?
아, 아.
탈의실과 화장실에서 오줌 쌀 때는 나밖에 없어.
너 오기 전부터 하고 있었거든? 삼십 분 했으니까 넘어가자. 이제는 세트로 안 세요. 나 오기 전에 생각해. 아, 오늘 등 운동 한 시간 하겠다. 그럼 네 가지 할 건지 세 가지 할 건지 정해야 돼. 세 가지 할 거면 이십 분씩 세 번 하면 돼요. 네 가지 하기로 마음 먹었다. 그럼 십오 분씩 네 번 하면 돼요.
오늘은 삼십 분 했으니까 두 개만 하, 하겠다는.
어, 아니죠. 저는 다양성을 추구하는 고품격 운동 채널이니까 십 분씩 세 개 할 수 있구나.
음.
<laughs> 예, 예. 예, 예. 고, 아, 고품격 운동 채널이라서 수, 수학 시간이 아니에요.
아니, 왜, 왜.
예. 멀리 가면 좀 그러니까 롱 pull 할게요. 반대쪽에 있는 거. 어?
운동 부위가 바뀌어도 달라지는 게 하나도 없어.
아, 닥치세요.
그냥 맨날 똑같은 거.
저에게 남은 시간 삼십 분뿐입니다. 그 이동하는 시간마저 줄여버려야 돼요. 씨발.
아니, 뭐 자세가 왜 그래요?
아니, 아, 냅두세요.
아니,
전 지금 자유로운 시간이에요.
아, 예, 예, 예.
자유로운 시간이에요. 딴 거 할까? 아, 또 약간 상처받아가지고.
아니, 아니, 아유, 형님, 그 롯데월드 그 카트, 카트 아시죠? 애들 타는 거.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아니, 근데 이, 이 스트랩은 직접 구매를 하신 거예요?
아니, 아니, 이거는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집에 와이프 거거든요. 집에 있길래 그냥 가져왔죠. 스트랩 챙겨야 되니까. 그 요즘 친구들은 모를 텐데 그 티아라의 보핏보핏이라고 있어요. 그게 좀 떠오르는 보핏보핏 스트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우, 고품격 운동방송
아, 그럼 long pull 설명 좀 해주세요. 왜 그렇게 하시는지.
long pull, 길게 당겨라.
아니, 짧아서 여쭤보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쇼풀로 이름 바꾸도록 하겠고 오늘부터 쇼풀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 예전에 운동 선수 하셨을 때 있잖아요.
아, 저 보디빌더를 운동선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그 보디빌더 그 쇼 엔터테이너로 활동하셨을 때 그때랑 지금이랑 운동 자세가 거의 비슷한가요?
어, 이름 멋있는데? 아니지, 아니지. 더 좋은 쪽으로 많이 바뀌어갔는데 저는 좀 더 안 좋은 쪽으로. 하지만 저희 채널의 근본은 이제 고품격 운동방송이라는 거. 그래서 한 일 년 전 영상만 찾아보시더라도 굉장히 유익한 거 많으니까 그거 보세요.
<laughs> 이제 얘기 안 할 거니까.
아, 이제 저, 아, 왜냐면은 전에 거 보시면 되잖아요.
<laughs> 어.
전에 설명 다 해놨어요. 그거 보시고 제가 여러분들도 같이 늙어갑니다.
어.
세월을 함께 하는 거죠. 구독자 놈들아. 네. 아, 우리 구독자 놈들은 상태가 멀쩡한 애가 잘 없어. 야, 술 먹다가 많은 사람들 만나요. 이제 다른 운동 할 건데 야외 한번 갈까? 야외?
야외 등 운동 없잖아요.
아, 닥쳐 있어. 따라와.
어디 운동이에요?
등.
등, 등 어디?
봐보세요. 이 허접들이 하는 게 있어요. 등 하부, 상부, 중부. 등은 하나의 덩어리로 봐야 돼요.
음, 어.
가슴도 상, 중, 하 아닙니다. 하나의 덩어리. 저는 등 덩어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덩어리졌구나.
이 등 쪽으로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아, 야, 땀 날라 그런다.
그럼 아까까지는 땀이 안 나셨던 거예요?
아, 아, 일단.
lat pulldown을 삼십 분을 했는데?
아, 땀 날라 그러네. 아씨. 오늘 주제 뭐, 제목 뭘로 해요? 이거 이렇게 되면?
제목이요?
예.
좀 걱정이긴 해요. 그래서.
술이나 마실래? 근데 제가 좀 열심히 좀 더 해야 되는 게 오늘 부스터 먹었어요. 아, 요즘 드는 생각은 부스터가 그냥 아침에 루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어나서 물 대신에 부스터 한 잔. 주말.
고장났네요?
예?
고장났어요.
그쵸. 이게 뇌신경계가 마탱이가 간 거예요. 그 부스터도 사실 맨날 먹으면 안 돼요. 카페인 있는 거. 먹다가 주말에는 끊고 그렇게 하면 휴식이 없이 먹을 수 있거든요. 아우, 이거 하나 왜 목이 결리냐? 아, 아우, 아우.
아니, 횟수 하나하나 할 때마다 자세가 계속 바뀌어요, <laughs> 형님.
찾아가는 거예요.
아,
이게 찾아가는 거예요. 아, 그 피디님, 저 그 불만이 있어요.
예.
찍을 때 좀 멋있게 찍어주세요. 사람들 만나잖아요. 열 명 만나면 한 여덟, 아홉 명이 하는 말이 있어요. 오? 화면처럼 빠지는 않았네? 어, 이 씨발. 야, 이 구독자 놈들아.
그렇게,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야, 이 새끼들아. 나도 근데 내 유튜브 보면 깜짝깜짝 놀라. 예, 여러분이 즐거웠으면 됐어요. 제 인생 하나쯤이야 뭐 갈아 넣죠 뭐. 아이씨, 연구하는 거야. 아니, 어, 아니, 어,
약간 좀 불, 불을 처음 발견한 그 인류 같은.
그, 그 약간 고릴라 같았어?
네.
제가 일주일 헬스 한 다섯 번 하거든요. 이제 안 되겠어. 파트너 하시고 싶으신 분 연락 주세요. 선별해서 한 명 고르겠습니다. 이제는 혼자 운동하기 좀 힘들어. 그 자세하게 얘기 못 하는데 고기 도매 납품하시는 분들 있으면 연락 주세요. 새로운 프로젝트가 시작됩니다.
네. 아니, 하나, 하나만 해주세요. 이게 주제를 이 고품격 운동 방송인지 파트너를 구인하는 건지 아니면 새로운 거래처를 발굴하시고 싶으신 건지 중고차 판매를 하고 싶으신 건지.
네. 아, 운동 방송이에요. 아니, 봐, 아, 봐보세요, 봐보세요. 아, 아니, 아니. 그, 아니, 뭐 다 하는 거긴 한데요. 이렇게 사회가 힘듭니다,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세요.
네.
딱 좋아.
정리하세요.
아니,
<laughs> 다 네, 네 번 하고 내려놓고서 뭘 딱 줘.
그립이 잘못됐나?
어우, 양심상 두 번만 하고 끝낼게요.
응?
좋은 운동이었다. 아, 부스터를 그만 사야 될까봐. 자, 여러분 오늘 이제 운동 마쳐봤는데요. <laughs> 뭐 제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감정들이나 이런 것도 그냥 자연스럽게 담는 게 사실 제 채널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뭐, 뭐 하는 척, 뭐 있는 척 이런 거 솔직히 못하겠습니다. 그냥 예?
누구 누구 저격인가요? 그거? 그것도 누구 저격이에요?
아니 저격 아니야. 아니 제가 항상 이렇게 사람을 매도해버리니까. 그래서 다음번에는 게스트를 한번 모셔볼게요. 조금 더 품격이 올라갈 수 있도록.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그때도 아마 날씨가 더울 테니 더위 조심하시고 누룽지 오리백숙 한 그릇씩 하시고.